오늘 또 여러분들 다 일하시고 계시고 이러는데, 학교에 계시고 이러는데, 저는 오늘 좀 놀러 나왔습니다. 예. 이천십구 년 어, 대한민국 산업기술 알앤디 대전. 예. 정부가 어떤 이렇게 지원을 해줘가지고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이렇게 뭐 개발한 기술들을 좀 보여주는 자리인가 봐요. 지금 코엑스에서 하고 있다고 해서 가볍게 놀러 나왔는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예. 오늘 저를 또 도와주실 분들이 있어서. 네네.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은 근데 뭐 하시는 분입니까?
저는 도슨트인데요.
뭐라고요?
도슨트, 이제 도슨트, 이제 부스들을 설명해주는 사람인데요.
조슨트가 뭐예요? 예.
준비해온 부스들이 따로 있어가지고.
아, 근데 제 채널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 채널은 완전 기술의 전문적인 채널이거든요. 기술만 다루는 채널이라서 예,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아, 저 보고 있어요. 저 그 동묘 갔던 거 봤어요.
공연은 에스비에스에서 간 건데? 예? 선생님.
한 명 시연해볼까요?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학생들에게 기회를 한번.
아, 시, 학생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겠습니다. 새싹을 받겠습니다. 저 혼자만 체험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까? 아, 예, 죄송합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예.
바람 피시네요.
뭐, 저 좋아해요? 이건 뭐죠? 스파이더맨? 아, 이거, 이거 한번 체험해 볼게요. 예.
이거 쓰셔야 돼서 모자는 벗어주셔야 돼요.
아, 모자요? 아.
어렵나요?
왜냐면 제가 삼손이라서 모자 벗으면 힘이 빠져가지고.
아, 그러면은 모자 그냥 뒤로 돌려, 챙 뒤로 돌려주셔야 돼요.
아, 근데 모자 무조건 빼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네.
그러니까 빼겠습니다. 오케이. 착용. 어, 어, 거미줄 나가. 거미줄 나가. 어, 거미줄 나가. 어, 문 열어? 어, 재밌네. 어허. 어허, 나 스파이더맨이네. 이거. 야, 이거 재밌네. <laughs> 나 이거 하고 싶다니까? 이거 안 돼. 아, 악당을 보면은 거미줄. 깜짝이야. 뭐 이렇게 많아? 사람이. 깜짝이야. 갑자기 이렇게 많아졌어요. 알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근데 죄송한데 제 라이브 중이라서 이거 좀 숨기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저거 손흥민이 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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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뭐해? 야, 갑자기 교배를 해. 좀 의료기구 쪽으로도 개발을 하고 있어서 오늘 의상도 기술에 맞게 아, 또 온몸에 드릴을 또 메고 왔습니다. 애들이 다 저거 따라다니는데? 아니, 나는 한 명도 안 따라다니는데 왜 사람들 다 저거 따라다녀? 나도 저거 따라갈래, 그럼. 왜?
안녕. 안녕, 아저씨 연예인이야. 어. 너무 로봇만 보지 말고 아저씨도 한 번씩 봐줘.
제 사진 한 번만요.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애가 저를 모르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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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여러분, 어, 뭐야?
Ladies and gentlemen, I am Titan the Robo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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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신, 동빙, 어디 가야 재밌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저, 그, 웃, 웃었으니까 오천 원씩만 주면 안 돼요? 많이 웃겨줬잖아요. 오천 원씩만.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이택진을 찾아라. 이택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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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are you? 이택진. 김민식. 추상엽. 이택진. Who are you? 이택진. 아, 안 계십니까? 아, 그럼 진작 얘기해 줬어야지. 혼자 다 하고 있는데 뭐. 그래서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네.
저희는 이제 위치 인식을
미친 식이요?
아 위치.
아, 여기에 그럼 어, 어떻게 계시는 거예요?
저는 학부 연구.
아, 연구 인턴이요?
인턴, 인턴.
예. 그러면 로봇도 아까 봤죠? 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아, 혼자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우리나라 기술에 힘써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이거 뭐예요? 드론입니까?
이거는 어 이제 화생방 탐지할 수 있는 드론입니다. 화생방 경보가 감지가 되면은 그 지역에 가서 확인을 할 수 있고.
예. 아, 그러니까 사람이 직, 예?
재미없죠? <laughs> 재미없으시죠?
아, 저 졸았어요. 뭐라고요? 뭐라고? 잠깐만, 죄송해요.
아니요.
졸았어요. 예, 딴 생각했어요.
어, 화, 네, 화생방 탐지용 드론이에요, 그냥.
예.
아우, 아우, 예.
어, 예.
와.
첫 키스 언제 하셨습니까?
<laughs> 아, 그렇게도 재밌으신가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이런 거를 또, 또 있습니까?
아, 이거는 실내에서 날 수 있는 드론입니다. 지피에스가 없이 실내에서 자동으로 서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아, 졸았어요. 예, 잘.
그 로봇.
그래, 알겠습니다. 미래의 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한번 보내주시죠.
아, 네. 우리 행복하게 계속 만나자.
아, 뭐라고요? 졸았어요. 어, 뭐지? 어, 나가 나오는 거야? 나야? 어, 이거 베지타 그거 눈에 그 끼는 거 아니야? 사람일 확률 팔십 퍼센트구나. 그럼 강아지가 오면은 dog라고 표시가 돼요?
예.
그럼 강아지를 하면 강아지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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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으로 인식하는데? 아, 강아지가 사람인 척해도 그러면은 강아지로 인식되는 거네요?
이거는 또 강아지를 또 한번 해보.
아, 이거 강아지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자, 뽀삐야. 혹시 뽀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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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와이, 와이, 뽀삐야. 어, 이거 뭐야? 와. 티비가 아래서 나와. 스크린인가? 아, 그냥 한번 만져봐도 됩니까?
살짝.
살짝만. 아, 이게 종이는 아닌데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돼 있어서 이게 말려서 들어가는구나. 이게 전시가 끝나면은 이거를 경품 추첨해서 나눠주시는 건가요?
아, 그렇진 않고.
그렇진 않아요?
네,
혹시 제가 이게 강아지를 잃어버렸는데 뽀삐 못 보셨나요? 못 봤어요. 뽀삐야 한번 불러주시면 안 돼요? 네, 뽀삐야 강아지 잃어버려서.
뽀삐야.
아, 뽀삐는 그렇게 부르면 안 와요. 예. 뽀삐야! 야, 두잉스가 왜 강남에서만 가능해? 여기서도 가능하지. 한번 보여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잉스예요. 술 좋아해요? 돈가스 좋아하세요? 혹시 여기 돈가스 있어요? 돈가스 싫어하는 여자 못 봤어요. 혹시 나랑 돈가스 먹을래? 봤죠? 잘생겼다고 하는 거 바로 넘어요. 돈가스 좋아하냐고 하면 바로 잘생겼다고 해요. 두잉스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우리 언제까지 살지 몰라요. 저 지금 이거 끝나고 나가가지고 이거 넘어져가지고 대가리까지 뒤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죠? 솔직히 여기 들어와 있는 사람 중에서 내 팬 없는 거 알아요. 내 팬 말고 양세형 더 좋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라이브가 끝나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내 팬으로 만들어버릴 거예요. 돈가스 좋아해요? 몇 살이에요? 고등학생이에요? 죄송합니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우리 대한민국 기술대상 이천십구 대한민국 기술대상에서 만나가지고 여러분들 나랑 돈가스 먹을래? 어디 가세요? 돈가스 드실래요?
제 팬인데 사인 한 장만 좀 해주세요.
사인이요. 사인, 사인하기 싫어요. 저 돈가스 여자 만나 남자 만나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아, 죄송합니다. 예, 모르시는군요. <laughs> 애기 이름이 뭡니까?
정가윤요.
가윤?
예.
가윤이는 어떤 음식 좋아해요?
동영상 찍어도 될까요, 그러면?
예, 가윤이에게 보내는 영상.
예.
예, 밥 좀, 밥을 잘 안 먹구나. 예. 안녕, 가윤아. 개그맨 이상준, 두꺼비 아저씨와 콜라보해 두잉스 아저씨야. 가윤이 아빠가 밥 많이 안 먹는다고 걱정 많이 해. 밥 많이 먹어. 돈가스랑 같이 먹으면 무조건 맛있어. 돈가스 싫어하는 사람 없어. 가윤아, 돈가스랑 밥 맛있게 먹어. 아빠 말 잘 듣고 아빠는 너를 위해 행복하시니까. 저스트. 됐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예. 가, 가윤이에게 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해야 되니까 그래도 조금 나도 좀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좀 있어 보이게 저 카메라 앞에서 저 카메라 보고 할게. 네, 어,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 어, 어, 저 이상준과 함께 예, 여기 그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기술대상 시상식이 있다고 해서 한번 구경 놀러 와봤습니다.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어요. 매년 이제 정부에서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기술을 이렇게 각자 이렇게 개발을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자리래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도 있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도 있고 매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다면은 꼭 한번 예, 참여를 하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상준이었고 여러분들 로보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